하나, 둘, 셋!
둘,
안녕하세요. 저는 별남이 오늘 재밌는 레시피는 뭘까요?
신남이다.
바로 쌀국수와 우유로 만드는 쌀면 까르보나라입니다. 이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
치즈, 치즈.
포장지를 뜯고, 아, 잘 끊어진다. 스프를 반만 넣어줍니다. 오케이. 제발. 오, 냄새.
음, 냄새.
됐어. 그 다음엔 우유 이백에서 이백오십 밀리리터 사이. Yes. 우유. 이제 전자레인지를 이 분 돌리고 또 이 면을 뒤집어서 치즈를 넣고 그 다음 또 전자레인지 이 분 돌려줍니다. Let's go! 이 분 지나라!
음, 이야!
뼈! 짠!
짠.
이제 또 이 치즈를 넣고 이 분을 돌리겠습니다.
응?
저도 넣겠습니다.
어.
하나, 둘, 셋! 퐁당! 또 이 분! 오!
우와.
자! 이 분 짠! 와, 쌀면 까르보나라가 완성됐습니다.
하나. 먹어.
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.
이것 봐봐.
뜨거우니까 끼고 어, 먹을 거고. 돈 또로도. 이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을 것 같아.
뜨거우니까. 와우, 아까 치즈를 넣어서 이렇게 됐네요. 갓 태어난 쌀면 까르보나라. 와우. 후후 불어서 먹어보겠습니다. 살짝 맛을 보겠습니다. 정말 재밌고 간단한 레시피인데 까르보나라 맛도 나면서 치즈가 살짝 섞여있는 그런 느낌?
음.
엄청 맛있어요 지금. 치즈도 섞여있어서 막 쫀득쫀득하고 잘 늘어나요.
항아!
한 입 더.
항아!
어.
봐봐. 음. 음. 음.
응. 음.
음.
음. 음.
오늘 짜 제일 맛있네.
너무 맛있어요. 아, 이걸 먹으니까 왜 이렇게 기분이 좋지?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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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한, 한 번 더. 이게 바로 쌀면 까르보나라의 맛? 음, 신나다. 와, 너무 맛있었어.
제일 맛있는 맛이 나네. 제일 맛있는.
와, 치즈처럼 늘어난다.
진짜 스파게티처럼 그냥 후루룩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치즈가 들어있어서 후루룩은 안 되는 것 같아요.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음, 너무 맛있어요. 여러분들도 한번 레시피도 간단하니까 한번 만들어보세요.
진짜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알람 끝! 다음에 또 재미난 레시피로 찾아올게요. 안녕.
안녕.
음, 너무 맛있어.
다음에, 다음에 또, 또 재밌는, 재밌는 영상으로 봐주세요. 새로운 거 나오면 별남이 찍을게요. 안녕.
안녕.
맞다.